출산하고 돌아온 샨토끼입니다. 제왕절개 후회 없나요? 다시 출산하게 된다면 흉터 관리 어떻게 하고 있는지,
도윤이 인사할까? 어.
현실 육아 어떤가요? 육아하면서 부부싸움 하신 적 있나요? 도윤이가 나중에 커서 아이돌을 하고 싶다고 하면 광고 아님.
도윤이라는 뜻이
둘째 계획 있으신가요?
둘째 가짜.
안녕하세요 여러분, 샨토끼입니다. 제가 요즘에 브이로그를 주로 올리다 보니까 뭔가 오랜만에 스튜디오 <laughs> 촬영인 것 같은데요. 다시 한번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은 출산하고 돌아온 샨토끼입니다. 뭔가 허전해졌죠 여러분? 없어졌죠 여러분? 제가 이제 출산한 지가 44일이 되었습니다. 녹화일 기준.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평소에 댓글로 질문 주셨던 질문들이나 제가 따로 인스타그램에도 질문을 좀 받았었어요. 임신, 출산, 기타 등등 궁금하신 점 받아서 오늘은 질문 답변 Q&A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보러 가시죠. 깡총! 출산 관련 질문을 먼저 해볼게요. 제왕절개 관련 질문이 정말 많으셨거든요. 언니 제왕절개 후회 없나요? 그 고통을 쉽게 비유를 해주세요. 다시 출산하게 된다면 그래도 저는 이제 선택 제왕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나름 할만했던 것 같고, 그리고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도윤이가 목에 탯줄을 감고 있었기 때문에 자연을 하려고 했다가도 아마 제왕을 해야 되지 않았을까 싶고요. 고통을 표현하자면은 굉장히 뜨거운 칼이 있으면 칼, 그 큰 칼이죠. 그걸로 여기를 샥 베인 느낌? 근데 그 베이면 그 뜨거운 칼이니까 뭔가 불타는 느낌이 날 거잖아요. 약간 그 작열감이 있다고 해야 되나? 이 흉터 주변도 막 약간 이렇게 타는 듯한 그런 고통이 좀 있더라고요. 그리고 제왕 후유증 있는지, 흉터 관리 어떻게 하고 있는지도 질문 많이 해주셨습니다. 일단 후유증 같은 경우에는 이 흉터 부분 처음엔 안 그랬는데 좀 다 나아서 그때쯤 되니까 스물스물 좀 그 주변이 간지럽더라고요. 그때 되게 조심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게 있었고, 이게 제왕 때문인지 그냥 출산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앉았다 일어날 때 있죠. 보면 이렇게 일어날 때 지금은 많이 좋아졌는데 허리를 바로 못 펴겠는 느낌? 그래서 약간 한동안 이렇게 하고 다닌 느낌? 왜냐면 앞에 이제 복근이 좀 없어져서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천천히 재활 운동을 좀 했거든요. 그러고 나니까 좋아지더라고요. 흉터 관리 같은 경우에는 병원에서 처방을 해주신 시카 밴드 있어요. 이렇게 굉장히 투명하고 젤리같이 생긴 건데 그거를 붙이라고 하셔가지고 지금 4주째 붙이고 있고, 진짜 깜짝 놀란 게 그래도 그 싹 그 부분만 정말 얇게 흉터가 남았고 정말 잘 꼬매셨더라고요. <laughs> 우리 담당 교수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역시 제왕의 신이셨습니다. 그래서 너무 깔끔하게 됐고, 대신에 이 시카밴드 붙인 주변이 좀 간지러워요, 지금. 제가 살성 자체가 그냥 밴드 같은 거 붙여도 그 주변이 이렇게 빨개지거든요. 좀 알러지가 일어나는 편이라서 좀 예민한 편이라서 그런 거라서 그거는 좀 지나니까 또 적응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페인버스터 사용하셨나요? 진짜 많이 물어보셨는데 저는 그건 사용 안 했고요. 그냥 무통주사만 맞았어요. 근데 괜찮았어요. 버틸만 했습니다. 저희 분만병원에서는 그걸 아예 사용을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 선택사항은 아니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그 제왕 1일차 제가 인스타그램에도 회복 영상을 올렸는데 정말 중요한 거는 의지를 가지고 열심히 다리를 열심히 움직여주면 회복이 확실히 빠르더라고요. 그 다음에 모유 수유 하시나요? 모유할지 분유할지 고민이에요. 그리고 어떤 분유 쓰시는지 어떤 젖병 쓰시는지 궁금합니다. 굉장히 질문 많으셨고요. 아, 모유 수유는 저도 고민을 정말 많이 했는데 지금 저는 그냥 분유를 먹이고 있습니다. 분유 같은 경우에는 압타밀, 또 독일 내수용이 또 좋다고 친구들이 알려줘서 그거 이제 구매 대행해서 사용하고 있고, 그다음에 젖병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이제 더블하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가장 많았던 질문인데 산후 다이어트 붓기. 요거는 진짜 좀 길어요, 이 이야기를 하려면. 그래서 영상을 따로 제작할 예정이고요. 현재 몸무게 상황만 말씀드리자면은 출산하기 전하고 비교했을 때 한 2kg 정도 나왔습니다. 근데 요거를 굳이 빼려고 하진 않고 있어요, 지금. 왜냐면 다이어트를 할 정신이 없어요. 체력도 안 되고 너무 힘들어서 지금 가만히만 있어도 너무너무 힘들기 때문에 오히려 정말 잘 먹고 있고, 지금 운동 같은 경우에도 아직은 회복 단계여가지고 본격적으로 하진 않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더 회복이 몸이 되고 나서 같이 여러분들이랑 영상도 찍으면서 해볼 생각입니다. 이제 육아 관련 질문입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혼자 얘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기 지금 잘 들어보세요. 같이 대답을 해주세요. 도윤이를 지금 <laughs> 재우고 있는데.
지금 분유 다 먹고, 네, 트름 시켜야 되는데.
도윤이 왔어요. 아이고, 리틀 토끼.
우리 도윤이 인사할까? 응.
<laughs> 분유 먹고, 아이고 졸려, 아이고 졸려.
도윤아. 도윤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도윤이에요. 아, 그렇지.
<laughs> 네.
네, 안녕하세요. 도윤이 아빠 성민입니다.
자, <laughs> 여러분 지금 두 번째 찍고 있어가지고.
아, 녹화를 안 눌렀어요. <laughs> 아니, 촬영 다 끝날 쯤에 빨간불이 안 들어와 있는데 내가 그러니까 안 눌렀다. 그래서 사실 아까 사건 사고가 굉장히 많았거든요. 분유도 먹고 그러다가 똥도 쌌다가 이러는데 지금 아무것도 안 찍었어. <laughs>
아, 나 진짜 미치겠다. 현실 육아 어떤가요? 일단 졸립니다. 너무 졸리고요. 지금도 조금 졸려요, 저는.
녹화 버튼도 안 누르니까 뭐 <laughs> 너무 졸려가지고.
<laughs> 맛이 갔어.
저는 약간 군대에서 훈련할 때 생각이 나더라고요.
지금?
훈련할 때 잠을 진짜 못 자거든요.
육아 훈련.
예, 육아 훈련.
그렇지, 그렇지. 최근 육아 중에 가장 힘들었을 때랑 기뻤을 때, 힘들었을 때 먼저. 저는 첫째 날 있잖아요. 조리원에서 와서 첫째 날. 그날 새벽 3시인가? 4시 그때 수유 때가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이제 잠이 들락말락 하는데 또 깨야 되니까 이제 아기가 우는데 이게 왜 우는지 모르니까 정신적으로 진짜 힘들더라고요.
맞아.
그게.
진짜 왜 우는지만 그것만이라도 알면 좋겠어.
알았으면,
전 지금이요.
<laughs> 도윤이를 지금 막 2시간째 안고 있다 보니까 굉장히 더 애기들이 되게 뜨겁거든요. 땀이 그냥 송글송글.
땅이 뻘뻘이 아니고 질질 나오고 있어요 지금.
네. 근데 진짜 힘든 거 생각나는 게 우리 집에 돌아와서 3일째 되는 날 배앓이를 시작했는데 배앓이가 처음 있다 보니까 이게 배앓이인지 뭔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잠도 안 자고 그래서 저는 거실 바닥에서 이렇게 달래다가 잤어요.
응. 맞아. 계속 울고. 그렇게 해야만 자더라고. 그래가지고 너무 힘들게 잤던. 도윤이 배앓이 때문에 거실에 나와 있습니다. 침대에 누우면 애기가 막 계속 울어가지고 그래도 여기 역방쿠에 누우면 괜찮아 하더라고요. 장 운동 시켜주고 있어요. 아빠와 몸이 고생하는구만. 화이팅! 진짜 고생 많이 했죠, 진짜.
네, 어깨가 부러질 뻔했습니다.
<laughs> 그리고 기뻤을 때, 저 같은 경우에는 그 배앓이의 연결인데, 배앓이를 하면은 애기가 배에 빵빵히 가스만 차고 끙아를 못해요, 여러분.
그쵸. 맞아, 맞아.
근데 그때 한 며칠 만에 끙아했을 때 사람이 똥을 싸는데 이렇게 기쁠 수가 없다. <laughs> 진짜.
아, 진짜. 제 똥이 진짜 황금으로 보여.
나도 진짜 그 어떤 것보다 더 값진.
예. 저는 눈을 딱 쳐다보면서 저한테 아빠! 이러더라고요. 굉장히 기분 좋았어요. 아, 미래를, 나를 좀 투영해봤어요.
육아하다 보니까 사랑이 이상해졌어. <laughs> 육아하면서 부부싸움 하신 적 있나요? 아, 요거는 또 말해보세요, 어디 한번.
아, 또 할 말 많지. 사실 제가 이번 기회에 어디 한번 호되게 한번 보여줘야겠다.
호되게 어디 한번.
혼쭐을 한번 내주겠다.
어디 한번 말해봐요.
예, 코를 납작하게 해주겠다.
납작하게 해봐요.
내가 남편이다. 그걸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굉장히 말을 잘 들어주고 굉장히 배려를 해주더라고요.
<laughs> 일단 부부싸움이 나려면 체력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체력이 너덜너덜해서 <laughs> 싸울 힘도 없고요. 지금 뭐 그럴 일도 없었고 둘이 합심해가지고 전우애로 뭉쳐있기 때문에 지금.
사실 싸우는 게 피곤해서도 있지만 아기를 키우고 케어하는 데 있어서 그 의견이 갈라질 때, 그럴 때 싸움이 조금 일어날 수 있거든요.
응. 맞아. 많이 그렇대.
저희도 그런 그 의견 충돌은 있었는데 그럴 때마다 그러면 당신이 하는 대로 일단 해봅시다 하면서 서로의 방법을 한 번씩 다 따라가는 쪽으로 방법을 했어요.
맞아, 맞아. 왜냐면 둘 다 초보니까 사실 누구 말이 맞을 수가 없어요, 지금 상황이.
누구의 말이 맞는지도 모르고 둘 다 틀렸을 수도 있고, 예, 얘기를 들어주고 배려해주고 이런 방법으로 했더니 싸울 일은 없었습니다, 저는.
미스테리예요, 지금. <laughs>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대화를 많이 해야 돼.
네네네.
도현이가 누굴 더 닮은 것 같나요?
아, 오늘 딱 보니까 천사를 닮았어.
아, 우리 안 닮았고.
아니다, 아니다.
아, 천사 닮았다.
천사 아니다. 네, 요정을 닮았나?
근데 주변 사람들이 얘기할 때는 요만큼은 저랑 좀 많이 비슷하고 여기 아래는 남편 닮았다고 하는데 눈도 내가 보기엔 섞였어.
진짜, 섞였어.
완전 내 눈은 아니야.
정말 신기한 게 귀는 귀 밑에 부분은 날 쏙 닮았고 귀 윗부분은 여보를 쏙 닮았고.
아, 그런가? 한번 봐야겠네. 도현이가 나중에 커서 아이돌 하고 싶다고 하면 어떻게 하실 건지. <laughs> 연예인 하고 싶다면 허락하실 건가요? 이거 질문 진짜 많았어요. 엄청 많았어요, 이거 진짜.
이야, 그 길을 가려고 하나?
<laughs> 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거는 우리의 의견이랑 상관은 없을 것 같고 도윤이가 자기 스스로 결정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치.
예.
아무래도 뭐 허락 이런 느낌은 아니고 자기가 결정을 하는 거죠.
그쵸, 그쵸. 그치. 자기가 하고 싶은 거, 자기가 잘하는 거를 스스로 깨달을 수 있도록 우리가 도와줄 뿐이지.
맞아, 맞아.
예, 그거는 도윤이가 알아서 그 결정을 하면은 그 방향이 아이돌이다. 그러면 아이돌도 전폭적으로 지원을 해주고 연습도 같이 해주고, 네, 그럴 생각입니다.
아, 이것도 질문 많았어. 아기 이름 어디서 지으셨는지, 누가 지었는지, 막 작명소 가셨냐고, 막 이런 분들 되게 많았거든요. 제가 이름을 사실은 개명을 한 이름이거든요.
네.
제가 개명했을 때 굉장히 좋았었거든요. 그래서 그 작명소 가가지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도윤이라는 뜻이 앞으로 살아가면서 뭐 평탄하고 윤택하고 이렇게 무탈하게 지낼 수 있고 사람들한테 사랑을, 이쁨을 많이 받는 그런 이름이라고 해가지고 도윤이라고 지었습니다.
아, 요 질문도 많았습니다. 둘째 계획 있으신가요? 하하, 저는 첫째도 너무 힘들게 가졌기 때문에 이 하늘이 주시는 거기 때문에 이게
그렇죠, 그렇죠. 생기면은 고맙기는 한데 제 입장에서는 제왕절개하고 그 과정들을 저도 옆에서 계속 다 봤기 때문에 둘째 갖자! 제가 먼저 이렇게 말은 선뜻 못 하겠더라고요. 뭐 하늘이 정해줘서 이제 그냥 가지면은 뭐, 예.
니가 가라 하와이. <laughs>
<laughs> 아, 근데 그건 물어보고 싶었어.
아, 뭐.
도윤이한테 엄마 뱃속에서 나올 때 문 열고 나왔어? 닫고 나왔어? 이걸 물어보고 싶었어요.
아, 그거 문 열고 나왔어 하면은 그 다음 둘째가 있는 거고 닫고 나왔어 하면은 없는 거래요.
둘째가 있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육아 제품들 뭐 사용하는지 많이 물어봐 주셨는데 요거는 좀 많아가지고 제가 따로 추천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좀 급하신 분이 한 분 계셔가지고 제가 좀 안타까워가지고 조카가 30일인데 태열로 너무 고생을 하고 있대요.
아유, 저.
그래가지고 방법을 알려달라고 해주셨는데 저희도 도윤이가 태열이 있었어요.
있었어요.
태열은 너무 덥거나 이 힘을 꽉 주면 이렇게 얼굴 빨개지잖아요. 그럼 열이 나잖아요. 그랬을 때도 생기는데 도윤이는 이제 배앓이 때문에 막 힘주느라 얼굴에 막 생겼었어요.
그리고 맨 처음에 저희가 너무 초보다 보니까 온도를 어느 정도로 맞춰야 될지 몰라서 잠잘 때 이불을 좀 이렇게 따뜻하라고 좀 잘 자라고, 예, 덮어줬는데 그것 때문에 태열이 좀 생겼었습니다.
막 덮어줬어. 맞아. 맞아, 맞아. 시원하게 좀 해주고 일단 그 덮었던 걸 이제 없애고 그 태열 있는 부분에는 수딩젤을 좀 발라줬거든요. 근데 저도 추천받아서 썼는데 너무 괜찮았었어요. 이거 광고 아님. 진짜 개인적으로 이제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썼는데 괜찮았지, 진짜.
도윤이한테는 되게 잘 맞아가지고 한 2, 3일 만에 확 좋아지는 그 효과를 이제 시작을 탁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추천드립니다. 도윤이가 커서 빨리 같이 뭐 해보고 싶다 이런 거.
와, 안 해본 거밖에 없어서 지금은 모든 게 다 해보고 싶은데 그 중에 제일 하고 싶은 거 손에 꼽자면은 같이 캠핑을 한번.
뭐 그렇지, 다 해보고 싶지. 재밌겠다.
네.
저는 좀 비슷한 결인데 저희 둘이 갔던 나라가 있잖아요. 해외라든지 그런 데를 같이 한번 또 가보고 싶은, 도윤이랑 같이 갔을 땐 또 다른 느낌이 들 것 같아가지고 특히 이제 태교여행 갔던 괌 가보고 싶습니다.
재밌겠다.
뱃속에서 갔으니까. <laughs>
잠깐, 응가한 것 같은데?
어쩐지 냄새가 나더라. 봐봐.
아니 지금 방금 부르륵 했어.
아이고 미치겠다.
아 잠깐만, 잠깐만.
<laughs>
네, 갈게요.
아이 이런 일이. 아이. <laughs> 제가 요즘에 도윤이랑 함께하는 육아 브이로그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 사실 제가 브이로그는 저희 채널에서 많이 안 했었어요. 리뷰 영상을 주로 올리던 저희 채널인데 저의 개인적인 면을 보여드릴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것 같아가지고 여러분들이랑 좀 더 뭔가 다가가는 느낌이 들어서 요즘 굉장히 행복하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응원도 해주시고 육아 화이팅 해주셔서 힘도 너무 많이 나고 또 앞으로 메이크업 영상도 올릴 거고요. 뭐 추천템 영상도 그대로 할 거니까 여러분들 가지 말고 기다려. 도윤이 <laughs> 키우다 보니까 애기가 됐나봐요, 저는. <laughs> 자, 그러면 우리 또 다음 시간에 만나요. 깍퉁!